공수, 배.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래서 오늘은 마지막으로 고등어 김치찜이에요. 이걸 이거 할 건데요. 묵은지를 넣을 거예요. 묵은지 다 드렸고요. 여기 보면 무 드렸고 양, 양파 드렸고 고추 드렸고 두부가 들어갈 거예요. 또 비린내를 잡기 위해서 고등어에다가 원래는 쌀뜨물로 소금 한 큰술 넣고 한 이십 분 정도 담가 놓으시면은 비린내가 안 나요. 고등어가. 밀가루에다가 소금을 넣고 담가 놨어요. 그래서 아마 핏물이 다 빠졌을 거예요.
네?
원하는 대로. 제가 두 가지를 해요. 원래 조림용하고 어, 찜 저기
이렇게 놨어요, 이렇게. 응.
지금 우리가 고등어를 사면은 찜용으로 해주세요. 그럼 요렇게 잘라주시거든요. 구이용으로 해주세요 하면은 요렇게 잘라주세요. 그리고 찜할 때는 어, 저 머리가 들어가야 더 맛있거든요. 잘라 준비하시고 양념을 만들어야 하잖아요. 양념장을 만들기 위해서 여기 보면은 고춧가루도 있고 올리고당도 있고 마늘, 생강, 요건 맛술이에요. 맛술에 후추는 열 번 돌리세요. 그럼 요 정도의 양이 되거든요. 이렇게 하시고 고추장이나 된장. 그래서 야채 손질은 무 드렸는데요. 무는 이렇게 썰으셔도 되고 큼직하게 썰으시면 돼요. 양파 하나씩 드렸거든요. 양파는 반을 쪼갠 다음에 채 썰기. 이 파란 잎부분 있죠? 얘는 어슷 썰기 하지 마시고 이렇게 한 이, 삼 센티미터 길이로 잘라주시면 돼요.
이 뒤, 뒤.
끄트머리는 좀 잘라버리시고 거든요.
어, 또 생선하고 깻잎하고 궁합이 맞으니까.
이렇게 해서 넣어주시고 씨까지 넣으셔도 이번에는 상관없어요. 여기까지 하시고 고추장이 좀 들어가야 되고요. 된장도 좀 넣을게요. 된장은 비린내를 잡아주잖아요. 고춧가루도 좀 넣고요. 바가지요. 그러면은 여기에 육수예요, 이게요. 육수 한 컵씩 마늘도 넣겠습니다. 간장, 진간장도 넣고요. 생강도 넣겠어요. 올리고당이 들어가면 좀 반질거리는 게 있고, 후추도 열 번 한 거예요. 여기에 참기름을 마저 넣어요. 이렇게 해서 소스를 먼저 만들어 놓으세요. 그래서 은행잎 썰기를 했어요. 물을 먼저 이렇게 깔아주시고, 묵은지를 다 자르시는 게 아니라 여기 머리 있죠? 김치의 머리만 자를 거예요. 그대로 넣어줄 거예요. 양념, 양념장을 삼분의 일만 넣을 거예요. 끓여주는 거예요. 말하자면 김치, 묵은 김치하고 무를 먼저 익혀주는 거예요. 단단하기 때문에 얘가 먼저 익어야 맛있는 냄새가. 한 컵을 넣을 거예요. 뚜껑 닫고 센 불에 끓이시면 돼요.
뭐 영만
뭐
이집 국물 안 갖고
양념장 만드셨죠?
없어요.
양념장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이건 이제 필요 없어요? 두부? 두부.
고등어 손질해 놓은 거 있죠? 이거를 지금 넣을 거예요. 생선 대가리가 들어감으로 인해서 두부도 양파 있죠? 양파 채 썰기 한 것도 넣어주시고요. 깻잎 잡내 없애기 위해서 넣잖아요.
음, 맛있더라고. 맛있더라. 좀 많이 넣었어.
비법이 들어갔어요.
회장님은 교육받으러 온 게 아니라
거의 육수 남았지요? 예. 이렇게 해서 십여 분 정도 더 끓이면 돼요. 이게 가끔 한 번씩 국물을 끼얹어 주셔야 돼요. 이렇게 매생이 팔팔 끓이다가 중불로 줄이세요.
천천히 봐야 돼.
지금 더 줘야 돼요. 가 아니라 누워서, 누워서 두부 마지막으로 넣을 거예요. 대파도 넣어주시고
남은 거 다 넣어갖고 그냥
고추도 빨간 고추, 청양고추. 매운 거 싫어하시면은 청양고추 넣지 마세요.
많이 안 들어갔는데도.
들깨가루 있잖아요. 들깨가루 으깨 넣어주시고 이렇게 한 일, 이 분 정도만 끓이시면 되는데 십이 분 정도만 끓이면 다 익어요.
뚜껑 안 열어놓고서.
수고 많으셨어요.